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삼화 네트웍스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46 3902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2년 1월 17일 월요일 오후 5시 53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삼화 네트웍스는요, 저희 동학개미 TV에서 추천으로 나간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 추천 매수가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희는 3,200원 이하다라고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오늘 보시게 되면 약 5% 가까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 종목이 밑꼬리를 좀 많이 달고 또 급등락도 좀 심하고 그렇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오늘 뭐 보시게 되면 비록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가 있었지만 또 개인이 밑에서 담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기관의 물량은 그렇게 크지 않았고 외국인의 물량이 조금 컸었다. 요게 좀 아쉽긴 합니다만 가지고 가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요날이었죠. 거래량을 빵 터트려 놓고 오늘 거래량 거의 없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적어도 어제 종가 정도 가격은 지켜줬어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3,200원까지 3,200원짜리가 아마 맹점이지 않을까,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일단은 이 삼화네트웍스 오늘 빠졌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 기본적인 분석은 괜찮다. 괜찮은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회사가 일단은 역시나 초록뱀과 마찬가지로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떤 드라마 현재 만들고 있느냐라고 봤을 때 얼마 전에 끝난 게 이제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라고 하는 요 SBS. 자, SBS 드라마가 종료가 되었다. 종용이라고 할게요. 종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송혜교가 나온다라고 해서 관심을 굉장히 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청률이 부진했다. 시청률이 부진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초록뱀에서 만들었었던 뭐 펜트하우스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이 존재했었고요. 그래도 올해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올해는 이제 지금부터 쇼타임이라고 하는 이 드라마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역시나 판권 계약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MBC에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올해 아마 올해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 하반기에 멘탈리스트, 이게 재료가 크다라고 저는 봅니다. 멘탈리스트 리메이크작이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시영이 주연 배우죠. 그리고 고우리 등이 출연을 했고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촬영이 완료가 되었다. 촬영이 이미 완료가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멘탈리스트 리메이크작이 돋보이는 이유가 HBO 맥스라고 하는 요 플랫폼에서 방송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요 HBO 맥스가 드디어 이제 한국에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물론 요 이제 플랫폼이 다양해졌습니다. 일단은 넷플릭스가 있고요. 우리한테 잘 알려진 부분. 그 다음에 디즈니 플러스인가요? 이 부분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하반기에 HBO 맥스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HBO 맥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온 유명한 드라마가 이제 왕좌의 시즌 이런 것들을 방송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해리포터 들어보셨죠? 이런 부분을 방송을 했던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넷플릭스와 양대 산맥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HBO 맥스 관련해 가지고는 직접적으로 한국에 들어온다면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회사는 바로 삼화네트웍스다. 왜냐, 이 멘탈리스트 리메이크작이 HBO 맥스에서 방송하는 첫 번째 이 한국 드라마다, 드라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하반기에 되면 요 HBX에서는 이 멘탈리스트 리메이크작이 나오지만 이와는 반대로 이 하반기에 맞불을 놓는 회사가 있죠. 바로 넷플릭스.
넷플릭스는 뭐냐? 바로 이 초록뱀 미디어에서 제작을 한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올 연말 하반기쯤 되면 뉴스 대 멘탈리스트, 요거 이제 한국 드라마 대 한국 드라마로서 서로 경쟁 관계가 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그리고 HBO 맥스에서도 재밌는 드라마를 많이 한다라고 하면 넷플릭스처럼 또 이 한국에서 가입자가 좀 많이 늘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또 기대가 되는 드라마가 하나가 있는데요. 어떤 게 있냐라고 했을 때 Again My Life라고 하는 드라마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저는 또 기대가 됩니다. Again My Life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MBC하고 계약을 맺었다. 75억 정도 이렇게 맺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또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멘탈리스트 쪽에서 만약에 판권 계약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삼화네트웍스도 역시나 IP 판권 판매로 인해 가지고 분명히 수익이 좋아질 수 있다. 개인적으로 이 Again My Life가 앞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시청률이 좀 높지 않을까. SBS에서 방송을 하고 이준기, 이경영 씨가 나온데 굉장히 유명합니다. 김지훈 씨도 나온다라고 이렇게 세 분이 되어 있네요. 되어 있는데 요게 나온다라고 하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좀 보지 않을까. 강민석 씨가 또 요 캐스팅이 됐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아마 재밌는 드라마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보시게 되면 여기 뭐 지금부터 쇼타임 요거 관련해 가지고 일단 MBC 문화방송 MBC거든요. MBC하고 공급계약, 이거는 또 공급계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Again My Life는 PCCW 판권 계약이 또 되어 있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부터 쇼타임 역시 PCCW 아직 방송을 안 했습니다만 판권 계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오죠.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요것도 역시나 PCCW. 요거는 이제 현재 종영이 되었습니다만 판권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드라마가 외국에서 통할지 또는 싱가포르라든지 동남아에서 통할지는 저 역시도 알 수가 없지만 제가 봤을 때 올 한해 삼화네트웍스, 초록뱀 미디어, 그 다음에 쇼박스, 그 다음에 이 스튜디오 드래곤, 이런 종목들은요 올해 제가 봤을 때 분명히 터져도 뭔가 터질 거다. 좋은 방향으로 뭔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이 종목 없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신규 매수도 가능한 가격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비록 작년의 실적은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만 올해부터는 그래도 흑자 전환이 충분히 가능한 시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69%고 당좌 비율 201%, 유보율 364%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적이 작년에 좋지 않았던 이유는 생각보다 이 드라마를 많이 만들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하지만 올해는 작년보다 드라마가 한두 편 정도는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많이 듭니다. 또한 삼화네트웍스는 요 밑에 자회사로 엔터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요 엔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화네트웍스 자회사 엔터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삼화네트웍스에서 제작하는 요 드라마에 끼워주기도 합니다. 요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엔터보다는 좀 더 나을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삼화네트웍스는 어쨌든 엔터도 가지고 있고 드라마도 제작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요 엔터 소속 연예인들을 드라마에 얼마든지 연기가 좋다면 출연을 시킬 수가 있다. 권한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 초록뱀 같은 경우에는 요게 보시면 얘네들은 이제 후크 엔터테인먼트 인수를 했고, 그 다음에 드라마 제작에다가 얘네들은 이제 채널까지 갖고 있는 면이 되겠고요. 삼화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채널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분으로 봤을 때 초록뱀은 좀 많이 무거운 편이고요. 지금 삼화네트웍스는 유동주식수가 2300만 주. 그렇기 때문에 초록뱀보다는 그래도 좀 지분 자체가 가볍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도 한때는 이게 1,000원짜리가 거의 5,000원까지 갔거든요. 5배 간 종목이거든요. 4배에서 5배 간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때는 이게 드라마의 대장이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그 대장의 지위를 아직까지 놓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비록 주가가 조금 밀리고 있지만 괜찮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추천 매수가 3,200원이었고요. 요 아래 구간에서는 천천히 모아가셔도 급하게 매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모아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가 있을 것이다. 투자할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